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느낌이나 혹은 자의적인 확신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성경에 있는 잣대로 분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리고 통치해 주시는 상태가 천국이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상태인데, 그것은 먼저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희락과 화평이다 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 안에 있는 의가 바로 예수님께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죄로부터 씻음을 받은 상태, 또 하나는 희락과 화평은 평안함과 기쁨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증거는 말이 아니라 능력이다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드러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성령의 능력을 말하는데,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사람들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면서 그 영혼을 구해서 하나님께로 돌려보내는 그런 영혼 구원의 사역의 열매들이 맺히는 그 능력이 있는 것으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분별하는 잣대입니다.